일단 취업이 안 되는 겁니다. 소믈리에 자격증 따고 굉장히 열심히 와인 공부하고 했는데 경력이 없잖아요. 그런데 나는 돈과 시간을 들여서 소믈리에 자격증 땄고 엄청 공부를 많이 했어. 그러니까 그렇게 말단으로 또 일을 하고 싶진 않은 거야. 거기에서의 어떤 괴리감이 있습니다.
음,
그런데 결국에는 제가 선택을 했어요. 진정한 소믈리에로 되기 위해서는 아예 밑에서부터 들어가서 서비스부터 배우자. 삼십 대 초반에 거의 월급 백팔십만 원 받으면서 일을 했었어요.
음, 걸레질부터 하신 거예요?
아니, 걸레질도 뭐 걸레질은 안, 안 했던 것 같아요. 그냥 그 이 잔, 잔도 처음에는 못 닦았죠.
네. 잔 닦고,
거의 cutlery, 포크, 나이프 닦고 아침 열 시에 출근을 해서 밤 열 시에 퇴근을 하는 게 그냥 정 시간이고요.
음, 네.
보통 열한 시 넘어서 끝나는 경우가 아주 다반사였습니다. 그리고 심지어 새벽 두 시에 끝난 적도 되게 많아요.
음,
그런데 너무나 안타까운 게 어, 임금 체불을 당했어요.
아, 정말 눈물 없이 들을 수 없네.
예. 예.